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여기 보십시오. 어떻게 해야 좋은 믿음이 됩니까? 좋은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거예요. 먼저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됩니까? 잘 안 되죠. 그러나 감사하기로 결정하고 감사하기로 훈련하고 감사하기로 연습하다 보면 그냥 입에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이런 말이 입에 익는 거예요. 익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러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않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뭘 하나님의 뜻을 묻고 다녀요? 다 가르쳐 주셨는데. 감사하라는 거예요. 이름을 불러 아뢰라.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누굽니까? 아버지 아니에요. 아버지. 아버지를 부르는 거예요. 제발 동네 아저씨한테 기웃거리지 마세요. 아버지를 두고 고아처럼 살지 마세요. 아버지를 부르면 되는데 계속 목사를 찾아와. 신앙은 아버지를 부르는 일이지 믿음의 사람들 찾아다니는 게 아니에요. 여기 끼워 저기 끼워, 이 말씀 좋나 저 말씀 좋나, 여기 예언의 은사가 있나 저기 신유의 은사가 있나, 그런 거 찾아다니다가 다 어디 가서 덫에 가서 걸려 있어요. 나중에 가보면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는 시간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홀로 아버지를 대면하는 시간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아버지를 대면하는 시간, 그 시간을 여러분들이 갖는 게 그저 이름을 부르는 일이에요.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아버지하고 관계가 생기면 아버지하고 사건이 생기고, 아버지하고 사건이 생기면 아버지께서 인도하심이 느껴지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뭐 입술을 열어서 무슨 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호흡을 주신 하나님께 이 호흡을 되돌려 드리는 일은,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생명을 되돌려 드리는 일은 하나님의 일을 알리고 다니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는 것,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생명의 얘기를 하는 것, 사람들을 낙심시키고 상처를 주고 그냥 속을 뒤집어 놓는 그런 말들이 아니라, 남의 험담, 뒷말, 뒷담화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생명의 말을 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일을 만민에 알리는 일이에요. 저 사람은 어떻게 입을 열어 저렇게 남의 칭찬을 하나, 그런 얘기를 듣는 것이죠. 지금 다 안 된다 안 된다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뭐 장사도 안 된다, 뭐도 안 된다, 안 된다. 뭐 저도 그런 얘기를 들어 하다가도 흠칫흠칫 놀라요. 내가 왜 얘기를 하나, 다 아는 일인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되는 일을 얘기해야 되는 것이고, 길이 있다고 얘기해야 되는 것이고, 소망이 이 가운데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살아내야 될 텐데, 뭐 같이 다 안 된다고 같이 덩달아서 안 되네 안 되네 이런 얘기를 할 건 없단 말이에요.
남이 뭐 비판하든 말든 그건 그들의 몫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이 뭐냐 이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을 가기 위해 우리가 이 길을 가지 않습니다. 구원이란 본질적으로 모든 사람이 가는 길에서 돌이키는 길이에요. 넓고 신장로와 같은 대로에서 좁고 협착한 길로 돌이키는 길이래요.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은 삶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에게 노래하라, 노래하라. 뭐 다른 노래하지 말고 우리가 찬양을 하나 엎조리더라도 말이죠. 주 하나님 지으신 세계 이런 걸 엎조리면 되지 뭐 사랑한 눈물의 씨앗이나 이런 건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가 부를 노래가 따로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부를. 새 노래로 찬양하라. 그를 노래하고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입술은 그 일을 위해 주신 것이고 호흡은 그 일을 위해서 주신 것이고 생명은 그 일을 하라고 주신 것이라는 것이죠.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하나님을 자랑해야 돼요. 내 자랑하면 허전합니다. 내 자랑해봐야 다른 사람들이 마음이 다치잖아요. 내가 자랑하면 할수록 그 사람들 불편하죠. 자랑할 게 사실 하나도 또 없고 실제로 뭔 자랑을 우리가 할 게 있겠어요. 내 것 아닌데, 내 능력으로 이런 일 아니고 내 소유 가지고 한 일이 아니고 다 하나님 거 가지고 해놓고 자랑하면은 그것도 지금 횡령죄예요. 횡령죄. 하나님의 것을 횡령해가지고 말이죠. 저도 자꾸 이 요새 증세가 하나 생긴 게 자꾸 뭐 이렇게 내년에 뭐 이런 목회 일정을 생각하다 보면은 예수님을 생각 안 하고 베이직 교회를 생각해요. 그럼 나한테 베이직 교회는 우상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것보다 더 생각해야 될 분은 하나님이라시란 말이에요. 내 남편보다, 내 아내보다, 내 자식보다, 심지어 내 암보다도 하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게 신앙이란 말이에요. 그걸 생각 안 하고 자꾸 내 병을 생각하고 내 문제를 생각하고 내 거를 생각하고 앉아있는 게 이게 여러분 죄인이란 말이에요. 구원이란 뭡니까? 거기서 풀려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을 찬양하라. 주님을 기뻐하라. 그러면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러분 나를 생각하면 뭐 즐거울 일이 뭐가 있어요? 무슨 일이 잘 풀립니까 요새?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복이란 게 뭐예요? 주야로 하나님을 묵상하는 것이지 뭐 나를 <laughs> 묵상하는 겁니까? 주야로 밤낮 없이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아버지를 부르는 것, 그분 안에 머무르는 것, 그게 복이지 뭐 꼭 내 형편이 풀려나가는 것만 복입니까? 그러니 신앙은 본질적으로 잘 먹고 잘 사는 것, 잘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먼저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 세상이 잘 먹고 잘 사는 것과는 전혀 다른 길을 가는 잘 되는 방법을 새로 발견한 거 아니에요. 그게 팔복의 길 아닙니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게 무슨 복이에요? 그거 피하려고 다들 발버둥 치고 사는데. 그러니 우리가 그런 길을 가지 않으면 이 세상이 달라지지 않아요. 우리가 성경을 제대로 읽고 깨닫는다면, 말씀대로 우리가 살기로 결정한다면 자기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그분을 따라가는 것이지, 십자가를 벗겨달라고 그리고 그분의 능력을 의지하여 좀 더 잘 먹고 잘 살고 그리고 세상을 따라가자고 이 길을 가냔 말이에요. 그렇게 가면 주님이 굶기지 않는 걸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고, 그 길을 갔더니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다 풀어주는 걸 경험하는 건 사실이에요. 사실인데, 그러나 이 순서가 뒤바뀌지 않으면 10년, 100년을 다녀봐야 소용이 없단 말이죠. 자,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능력을 구해야죠. 얼굴을 구해야죠. 민수기 6장 보면은 왜 자녀들에게 이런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자녀들에게 어떻게 기도해 주라고 합니까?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얘기를 끊임없이 애들한테 축복을 해야 아이들이 자라면서 무슨 상황이 생기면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얼굴을 본 적이 없지만 무슨 일만 있으면 하나님의 얼굴을 떠올리게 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게 되는 인생이 되는 것 아니에요. 그것보다 잘 되는 길이 어디 있습니까? 그 아이들이. 그래서 우리가 그의 능력을 구한다, 그의 얼굴을 구한다. 이게 예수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는 얘기하고 같은 얘기예요. 구하라 그리하면 얻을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 그 얼굴을 항상 구하고 찾으면 그게 뭘 구하라는 거예요? 누가복음에 가면 뭐라 그럽니까? 나쁜 아버지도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하늘 아버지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의 얼굴을 구하고 그의 얼굴을 또 찾으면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성령을 선물로 받아야 세상을 이기지 무슨 선물을 받아 세상을 이깁니까? 영적인 능력이 와야 이 세상을 이기지 무슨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우리가 상대를 하겠어요? 어떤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겠습니까? 그 얼굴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 얼굴을 구하라는 게. 자, 5절, 6절, 7절 읽습니다. 시작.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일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 이런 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신앙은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는 역사시예요. 이 78편, 그 다음에 요 다음 나오는 106편 이런 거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되돌아봄으로써 역사 가운데 섭리하신 하나님을 기억함으로써 그 하나님이 내 개인의 구원만이 아니라 이 나라 이 민족을 어떻게 친히 인도하셔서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셨나, 이거를 기억하는 거라면 이 신앙은 이런 공동체적 기억을 지금 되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은 개인과 주어지는 언약이기도 하지만은 또한 그 후손들과 이루어짐으로써 그 민족과 그 모든 이 가족들과도 약속이 되는 것 아니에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족, 네 집 전체가 구원을 받으리라. 이런 약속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걸 기억하는 것. 그래서 우리 신앙에 대한 과거의 기억은 내 상처의 기억이 아니라 그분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는 것이죠. 어떻게 때를 따라 공급하셨는가? 내가 왜 그 광야길을 가게 되었는가? 그 광야에서 무엇을 우리가 만났는가? 어떻게 그 광야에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는가? 어떻게 그 광야에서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셨는가? 이런 것들을 기억하는 기억이 우리의 신앙을 계속 끌고 가는 힘이란 말이에요. 이게 신앙이 좋아지는 비결이에요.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았습니까? 십자가를 기억하는 거예요. 기억할 게 없으면 말씀이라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이거라도 기억을 하고 믿어야 여러분 이 세상에 죽음이 두렵지 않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우리가 사는 거죠. 사는 거죠. 자, 8절부터 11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이게 이 언약은, 언약적인 사랑은 이게 대대로 이어지는 거 아니에요. 천대를 이어지는, 옛날에 천이라는 건 그 이상 수가 없어요. 영원한 언약이란 뜻이에요. 그렇습니다. 천대에 걸쳐서 이 영원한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는 것, 그 영원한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는 것, 그게 우리 신앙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대를 이어가면서 영원한 언약이 영원히 이렇게 지켜지는 것, 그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이죠. 인간이 어떻게 그런 약속을 지키겠습니까? 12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시작. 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우리는 소수예요. 언제나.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자손들은 언제나 소수입니다. 다수는 가인의 후손들이에요. 니므롯의 후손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나그네란 말이에요. 정체성이. 하나님께서 왜 갈대아 우르에 잘 살고 있는 사람을, 아브라함을 뚝 떼어서 불러내잔 말이에요. 그가 의지하던 모든 것들로부터 일단 끊어놓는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는 방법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거기서 그냥 뽑아내야 돼. 우선 뽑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의지하던 걸 다 끊어놔요. 다 끊어놔. 여러분, 우리가 다 끊는 걸 고난이라고 말해요.
그 끊어놔야 고난인데 그 고난이 그럼 뭐예요? 내 거 아닌 것들이 내 거 아니라는 걸 깨닫게 하는 시간이에요. 내 거 하나도 없다. 이 생명도 내 게 아니구나. 이걸 깨닫는 게 그 고난의 목적이에요. 그럼 고난은 왜 주십니까? 하나님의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의 목적은 구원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은, 구원의 방법은 뭐예요? 구원의 방법은 믿음이에요. 믿음은 어떻게 생겨요? 믿음은 고난 없이 안 생겨요. 다 끊어져야. 우리는 여러분 실낱 같은 희망만 있어도 하나님 안 붙듭니다. 아십니까? 실낱 같은 희망만 있어도 그걸 붙들지 하나님 잘 안 붙듭니다. 다 끊어져 봐야, 소망이 다 끊어져 봐야 그때 우리는 전심으로 젖먹던 힘까지 하나님을 붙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전심으로 붙드는 걸 믿음이라 그래요. 그 믿음이 와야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놀랍게도 우리가 기름 부은 자기 때문에 여기 보면 지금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요셉을 기름 부은 자라고 처음 표현한 거예요. 이 시편에 선지자라고 표현했어요. 그런데 이런 그 기름 부은 자인데 왜 선지자인데 이 사람들을 어떻게 이렇게 하냔 말이에요. 16절 한번 더 읽어보십시오. 16절 시작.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아니 멀쩡하게 무슨 기름 부은 자라고 선지자라고 하더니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시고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어놓으셨대. 무슨 이런 아버지가 있어요. 무슨 아버지 취미가 이렇게 고약합니까? 자식들의 양식까지 끊어버리고. 여러분, 이게 정금 같은 믿음을 빚어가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우리가 그분을 전심으로 의뢰할 때까지 하나님은 이 작업을 반복적으로 밀당을 해가면서 우리 숨이 깔딱깔딱 넘어가기 직전까지 끌고 가시는 거예요. 저는 그때 여러분들이 할렐루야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을 찬양해야 진짜 찬양이지, 뭐 여러분 투자한 게 잘 돼서 찬양하면 그건 뭐 무슨 찬양이에요. 잠깐 기분 좋을 뿐이지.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한 분만을 붙들고 있구나, 이게 나 자신에게도 놀라운 충격이 돼야 돼. 내가 이제 아무것도 내가 의지하지 않고 있구나. 정말 하나님 한 분 의지하고 있구나. 여기까지 갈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